이 시간 이 새벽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22장 1절로 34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그런데 너희의 소유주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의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더라. 아멘. 온 세상이 찜질방이 된 느낌입니다. 교회 오시는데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오늘 여호수아서 22장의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느 순간서부턴가 성경을 66권의 책으로 이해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66권의 낱권이 아무 이유 없이 모아져 있는 책이 아니라 모세오경, 그리고 신명기적 역사서와 역대기적 역사서라고 하는 역사서의 묶음, 그리고 성문서라고 하는 욥기서부터 전도서 잠언까지 가는 이 묶음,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부터 마지막 말라기까지의 예언서라고 하는 크게 5덩어리로 구성이 되어 있다. 구약성경 39권이. 우리는 이렇게 이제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9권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5권의 책으로 우리는 인식하는 거죠. 근데 신명기적인 역사서와 역대기적 역사서를 굳이 구분하지 않고 그냥 역사서라고 하는 분류로 잡아놓는다면 사실은 구약성경은 큰 네 덩어리의 책으로 우리는 바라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성서가 조금 단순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신명기적 역사서의 그 첫 책이라고 할 수 있는 여호수아서가 끝이 나갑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잘 보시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7년 반에 걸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나고 여호수아가 12지파에게 기업을 분배하는 일이 끝이 납니다. 이 일이 다 끝나고 난 후에 잘 아시는 것처럼 요단 동편에 이미 기업을 분배받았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저는 예전에 성서를 잘 모를 때는 므낫세 반 지파가 지파 이름인 줄 알았어요. 원래 므낫세 지파를 반반씩 쪼갠 표현인데, 어쨌든 므낫세 반 지파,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물려받았죠. 근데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요단 동편에 두 지파 반이 기업을 물려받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먼저 기업을 물려받은 그 두 지파 반에게 명령하셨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우리 여호수아서 1장에 있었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요단을 건너가는 전쟁의 대열에 가장 앞장서서 전쟁을 치르라라고 하는 거였었어요. 그런데 오늘 22장과 여호수아 1장에 요 상황을 설명하는 과정에 특별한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번 들어보십시오. 1장 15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방금 읽으신 본문 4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단 동편에 이미 기업을 물려받은 두 지파 반에게도 안식을 줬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오늘 요단 서편의 기업 분배를 마친 나머지 아홉 지파 반에게도 안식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왜 이 단어를 썼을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신명기적인 역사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성도 여러분, 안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서에 처음 기록된 때가 언제냐면 창세기 2장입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6일간의 창조 행위를 다 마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심히 기쁘셔서 마지막 날을 안식일로 정하시고 복을 주셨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어떠한 의미로 받아지는 단어냐면 하나님의 명령하시고 그 뜻대로 성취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정복은 이미 일곱 족속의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었던 이방의 땅을 무력으로 점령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한 원래부터 하나님 백성의 땅이라는 사실을 성취했다라고 하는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팔레스타인 분쟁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죠? 이 땅은 원래 주인은 팔레스타인 원주민이었겠다. 이스라엘 너희들 것이 아니었다. 이 싸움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직도 3000년이 지난 지금도 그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 사회의 현 시대에 아주 되게 유명한 지식인이 있어요. 대표적인 보건복지부 장관도 지내고 한때 유명한 정치인이기도 했고 지금 뭐 아주 유명한 정치 논객이기도 합니다. 그분이 자신이 운영하는 인터넷 TV, 온라인 TV에 나와서 팔레스타인 출신의 한국에 와 있는 사람들과 대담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 땅이 아니었었는데 그 이스라엘 땅을 강점을 하고서 지금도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억압하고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그 대담 프로그램에서 쭉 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는 맞을 수 있죠. 그런데 언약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하나도 모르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인문 지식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그리고 변하지 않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원칙은 뭐냐면 언약에 기초한 원칙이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합니다. 신명기적 역사서의 첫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여호수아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땅의 점령을 그들은 뭐라고 표현을 하기 시작했느냐? 안식이라고 표현을 했고, 이 안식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떠한 의미냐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것이다라고 그들은 인식하는 거예요.
절대로 이 역사적인 이해 방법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또한 7절부터 8절 사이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을 때 너희들이 전쟁에서 얻었던 수많은 전리품을 가져가게 될 것인데, 이 전리품을 가져가서 전쟁에 참여한 너희들만 꿀꺽하지 말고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던 너희들 동족 두 지파 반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나누어 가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7절과 8절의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이것이요, 여호수아를 통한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내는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분배할 것이냐에 대한 원칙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원칙이 다윗 때 사무엘상 30장에 가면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전쟁에 참여했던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에겐 일체 나눠주지 말자라고 이야기하자 다윗이 대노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공평하게 나누어 가지라고. 왜냐? 이유도 분명히 얘기하죠. 그건 너희들이 전쟁에 싸워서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고 이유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사이 우리 교회 공동체의 재정적인 표대를 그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을 균등케 하시기 위한 목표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를 사용해 달라고 하는 것이죠. 이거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 안에서 새롭게 만들어낸 재정적인 원칙이 아니고요. 원래 여호수아서부터 시작해서 열왕기서에 걸치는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을 분배하게 할 것이냐에 대한 원래부터 있었던 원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뒤로 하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두 지파 반이 돌아가면서 다행히도 요단 서편에다가, 그러니까 자기네들 땅인 요단 동편에 제단을 세운 게 아니고요, 요단 서편에 제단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비느하스라고 하는 제사장을 보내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살펴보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읽으셨던 것처럼 그 두 지파 반의 대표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금 우리 모두가 살아있을 때는 요단 동편과 서편에 나누어져 있는 우리들이 하나의 언약의 백성이라고 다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죽고 한참이 지나고 난 후에 요단 동편에 있는 이 두 지파 반이 지금 요단 서편 실로에 놓여있는 법궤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할 때 너희들이 무슨 자격으로 여기 와서 예배하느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여기에다가 제단 하나를 만들어 놓은 거다. 우리가 실로 외에 다른 제단을 만들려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후대가 그렇게 서로 갈라질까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명기적 역사서가 절대로 놓치지 않고 붙잡고 있는 한 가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나누어 살 수 있습니다. 떨어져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는 절대로 훼손될 수 없는 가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예배하는 장소는 한 곳이어야 한다라고. 예배하는 장소는 하나의 장소여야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은 천지사방에 흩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원천적으로 가로막지 않아요. 그런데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간에 어떠한 시기에 어떠한 이유 때문에 사방에 흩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는 한 곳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목숨 걸고 지켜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어기려고 하는 생각의 일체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민수기 25장에 기록되어 있는 바알 브올의 사건 이야기, 아간의 범죄 사건의 이야기를 빗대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알 브올이 뭐지요? 모압 땅에 거주하고 있었을 때 그 모압 땅에 있는 신들을 섬기는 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민수기 25장에 뭐라고 써있냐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질투하심의 마음 그대로를 가지고서 그들을 가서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비느하스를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아간의 범죄가 뭐죠? 여리고를 점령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점령하고 여리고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불태워버리라고. 그리고 하나님한테 좋은 것들은 다 구분해서 어느 어느 것들은 하나님한테 바치라고. 그런데 아간이 숨겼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전투인 아이성 전투할 때 이스라엘이 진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대성통곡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전쟁에서 실패하게 하시면 우리 여기에 왜 오게 하신 거냐고 막 울고불고 하죠. 그때 하나님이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한 바를 누군가가 어겼다. 그래서 제비뽑기 해갖고서 아간을 밝혀내고 그와 그의 일가족 전체를 돌로 쳐서 죽여버리는 일. 여호수아 7장의 이야기 아닙니까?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적어도 신명기적 역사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 변하지 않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한 곳이어야 한다. 이것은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가 문자적으로 지키기는 참 어려운 이야기이지만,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그 주중에 이러한 저러한 이유로 천지사방에 흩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에 모든 사람들이 모여 한 곳에서 예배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오랫동안 주목해왔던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이자 섭리였다는 사실입니다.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여호수아서 22장에 담겨있는 이 영원한 교훈이 오늘날에 잘 계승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삶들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